오른쪽 그림은 A중학교 학생 팔십 명과 B중학교 학생 백이십 명의 독서량을 조사하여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이다. 책을 여섯 권 이상 여덟 권 미만 읽은 학생 수가 더 많은 학교는 어느 중학교인지 구하시오. 자, 상대도수로 보면 A중학교가 위로 쭉 튀어나와 있으니까 A중학교 거 같잖아요. 그런데 A중학교 학생은 팔십 명밖에 안 되고 B중학교 학생은 백이십 명이니까 일단 계산을 해봐야겠죠. 자, 그래서 A중학교 책을 여섯 권 이상 여덟 권 미만 읽은 학생 수 구해봅시다. 팔십 곱하기 그때의 상대도수가 영 점 사네요. 그러면 곱하기 영 점 사 하면 삼십이, 서른두 명인 걸 알 수 있어요. 자, B중학교는 B중학교 여섯 권 이상 여덟 권 미만 읽은 학생 수의 상대도수. 자, 찾아보니까 읽은 구간의 상대도수 얘기하는 거예요. 자, 이 구간의 상대도수는 영 점 삼이죠. 자, 그러면 백이십 곱하기 영 점 삼 계산하면 되니까 얘가 서른여섯 명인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학생 수가 더 많은 학교는 B중학교입니다. 오른쪽 그림은 예준의 중학교 일 학년 전체 남학생과 여학생의 가방의 무게를 조사하여 상대도수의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이다. 가방의 무게가 일 킬로그램 이상 이 킬로그램 미만인 남학생과 여학생이 각각 열한 명, 서른아홉 명일 때 예준의 중학교 일 학년 전체 학생 수를 구하시오. 자, 우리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가방의 무게가 일 킬로그램 이상 이 킬로그램 미만인 이 구간에서의 상대도수를 알 수 있죠. 자, 이 구간에서의 상대도수 한번 찾아봅시다. 남학생은 영 점 영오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남학생의 상대도수는 영 점 영오, 여학생의 상대도수, 이 구간에서 여학생의 상대도수는 영 점 일오가 됩니다. 자, 영 점 일오. 그 다음에 여학생, 전체 여학생 수를 구하고 싶으면 이 구간의 도수인 삼십구를 이때의 상대 도수인 영 점 일오로 나눠주면 되겠죠. 그래서 삼십구 곱하기 십오분의 백 이렇게 계산해주면 일단 삼으로 약분하면 오분의 십삼 이렇게 되고, 이렇게 약분하면 이십이니까 전체 학생 수가 이백육십 명인 걸 알 수 있어요. 그쵸? 자, 그 다음에 남학생.
남학생은 이때 이 구간에서의 도수는 열한 명이죠. 그때의 상대 도수는 영 점 영오예요. 그래서 십일 곱하기 오분의 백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이거 약분하면 이십이니까 남학생은 전체 이백이십 명이 되겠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예준의 중학교 일 학년의 전체 학생 수는 남학생 더하기 여학생 해주면 되니까 모두 모두 사백팔십 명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사백팔십 명입니다.